그리고 대퇴골입니다. 대퇴골두가 이렇게 있고, 대퇴골이 머리가 여기 있으면 머리 밑에 우리도 목이 있잖아요. 얘도 그냥 머리 밑에 이렇게 가나다라게 있다고 해서 이거를 넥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뭐 대전자, 소전자 뭐 이렇게 있죠. 대전자, 소전자는 이 중요한 이 근육들이 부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그냥 랜드마크를 분류를 해놨고요. 장요근은 이제 소전자에 부착을 하죠. 그 대전자 주변에 많은 근육들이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은 그 매뉴얼 테크닉을 잘 안 하시겠지만 치료를 할 때는 이 대전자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대전자 부분을 컨택을 할 수 있고 촉지를 할 수 있거든요. 주변에 근육을 풀 때 대전자를 촉지하기도 하고 주변을 많이 자극을 주는 걸 정말 많이 해요. 왜냐하면 이것과 관련돼 있는 근육들이 여기 많이 부착을 하기 때문에 여기를 잘 자극을 주면 고관절 가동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매뉴얼 테크닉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부착을 하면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죠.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게 비정상이 아니라 원래 대퇴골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는 거, 안쪽에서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움푹 패여져 있는 거 있죠. 이 부분에 또 인대가 있어요. 인대가 어디에 부착하겠습니까? 관골구에 인대로서 또 부착을 해요. 쏙 빨려드는 형태로. 그러니까 이 줄잡고리가 이렇게 당기잖아요. 이리 와 하면서 당기잖아요. 그게 이제 골반의 관골구랑 이 대퇴골두가 인대로서 또 안쪽에 연결이 됩니다. 또 주변 고관절 주변에도 많은 인대들이 있습니다. 또 뒤에 가서 볼 거고요. 자, 이건 이제 내측 부분. 이건 제가 동그라미 해놓은 이유는 얘도 봐봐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안 되어 있죠. 전방으로 어때요? 약간 이렇게 볼록한 형태로 이렇게 휘어 있거든요. 화살이 마치 휘어 있는 것처럼. 화살이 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양 때문에 근육이 어떤 기시 정지, 다시 근육이 부착할 때 약간 붙는 면적이 직선으로 붙는 게 아니라 대각선 형태로 이렇게 붙을 수 있어요. 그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그 근육의 어떤 힘선이나 토크를 더 발생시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뼈 모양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근육이 바로 직선적으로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뼈가 휘어져 있어서 근육도 사선으로 붙어 있어서 회전하는 힘을 더 크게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근육을 1차적으로 그냥 외우고 이해를 하면 저게 왜 저런 작용을 할까라는 근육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근데 이걸 뼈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아, 이래서 이 근육이 작용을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소리죠. 뼈가, 아, 대퇴골은 옆에서 보면 이렇게 휘어 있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건 이제 뒤쪽 부분이죠. 뒤쪽 부분. 뒤쪽에서 볼 때는 이런 게 있어요. Intertrochanteric crest라고 이렇게 있는 게 뒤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대퇴골의 전면과 후면을 찾을 때 이걸 보기도 하고, 대퇴골은 무조건 안쪽으로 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 대퇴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퇴골이 이렇게 휘어 있는 이런 형태는 충격 흡수 그리고 근육의 어떤 추가적인 힘을 발생시키는데 유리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 우리 척추 볼 때도 어때요? 척추가 휘어 있는 각도에 따라서 중력에 대한 어떤 항력이 더 커지는 걸 말씀드렸었죠. 얘도 똑같아요. 직선으로 있는 것보다 약간 휘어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충격 흡수할 수 있는 어떤 물리적 기전을 갖고 있는 거예요. 뼈 자체가. 자, 그리고 이거는 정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자세 측정할 때도 정면 보고, 측면 보고, 후면 보고, 또 반대쪽 측면 보고 하잖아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게 coronal plane이죠. 전두면에서 봤을 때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정상 각도는 이 대퇴골두랑 이 넥이 있죠. 이렇게 선을 긋고 가운데에서 이 대퇴골두 끝 지점을 그어서 이 각도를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면 이 각도가 이 관골구랑 이 빨간색 두 지점이 일치를 하잖아요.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제 위치라는 소리예요. 이게 제일 그냥 안정적인 위치가 이 부분이라는 소리예요. 스탠딩 상태에서. 더 안정적인 거는 다리 모양을 좀 바꿔야 되거든요. 외전, 외회전, 굴곡을 시키면 제일 안정적인 상태인데 스탠딩에서 가장 노멀한 위치가 여기라는 소리예요. 근데 어떤 변형에 의해서 생활이나 유전의 어떤 영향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왠지 모르지만 변형에 의해서 이 각도가 정상이 125도인데 작아지는 게 coxa vara라고 합니다. 안쪽으로 이제 굽혀졌다라고 얘기하고요. 반대로 이 각도가 수직에 가깝게끔 이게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얘는 이제 각도가 점점점 작아지잖아요. 수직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고, 얘는 coxa valga는 수직에 가까워지는 형태로 이렇게 벌어진다는 소리예요. 바깥쪽으로 굽는 거죠. 얘는 이제 105도, 125도 아래로 내려와서 105도 정도, 얘는 140도. 자, 보세요. coxa라는 뜻이 힙이라는 뜻입니다. 라틴어에서 유래했고, vara라는 게 안쪽으로 굽어 있다. valga라는 게 바깥쪽으로 굽혀 있다. 이 뜻입니다. 이걸 그냥 그대로 풀어놓은 거고요. 그래서 정상 각도는 125도다. 근데 태어났을 때는 140에서 150도예요. 각도가 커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아기 때 보행이 이상하다고 해서 뭐 애가 잘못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아기 때 우리 뒤에 나오지만 6살 때 교정을 한번 해줘야 돼요. 그때 이제 어느 정도 고관절의 어떤 이 모양이나 이런 게 구축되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6세쯤 되거든요. 근데 이제 6세가 되기 이전에는 이렇게 다리가 뭐 XO 다리 됐다, X 다리 됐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제 위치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각도가 coxa valga처럼 각도가 커요. 근데 애가 이제 걸어 다니면서 보행을 계속 하다 보면 그 뼈가 어떤 이제 그 부하를 계속 받겠죠. 부하를 받고 움직임도 원활해지고 근육도 이제 좀 강해지면서 지금의 우리처럼 성인처럼 모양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이런 대퇴골두 그리고 대퇴경에 계속 부하를 받으면서 얘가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성인이 되면 125도가 되는 거죠. 자, 이제는 이 각도를 봤고요. 전두면에서 본 거예요. 전두면에서. 이거는 위에서 본 겁니다. 위에서. 횡단면에서. 위쪽에서 내려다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발을 내려다 보면 발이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딱 가운데 여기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약간 앞쪽에 붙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노멀 상태를 normal anteversion이라고 하거든요. Anteversion이라는 소리는 이 ante라는 뜻이 anterior 할 때 그 ANT입니다. 약간 전방으로 가 있는 게 노멀 형태다. 그러면 이것도 각도를 그어보면 이 각도에서 얘가 향하는 각도를 이렇게 보면 15도 정도 되어 있는 거죠. 여기서 원래보다 더 많이 anteversion 되어 있으면 여기 돼야 되는데 얘가 이제 일측을 여기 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나가면 이 골두가 빠져나가 버리겠죠. 빠져나가 버리기 직전에 이렇게 딱 걸쳐져 있습니다. 이걸 뭐냐면 과도한 전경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앞굽음이라고 얘기하고요. Excessive anteversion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반대로 얘가 뒤로 가는 것도 있죠. 뒤로 가는 거. 이걸 retroversion, 후염 혹은 뒤굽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 외회전하고 내회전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육의 function이 아니고 뼈가 이렇게 변형이 된 거예요. 뼈가. 그러니까 이 사진이 뜻하는 게 뭐냐면 이 이미지가 발이 다 똑같잖아요. 발이. 발이 다 똑같은데 골두의 위치가 다르다는 소리지. 우리가 내회전, 외회전 하면 발도 같이 바깥쪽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발은 다 정면인데 골두의 위치가 앞쪽으로 갔고 더 앞쪽으로 갔고 뒤로 갔고 이렇게 다르다는 소리죠.